오, 좋아. 던져! 옆으로. 하나, 둘, 그렇지.
내 옆으로만 던지래.
옆으로만 던져야 돼. 리원이, 아이고. 야. 빨리 해, 시작! 김재인 안 일어나.
야, 뭐야?
오이고!
나 뒤에 있어. 미안해, 지금.
괜찮아, 괜찮아. 최보나, 오잉? 야, 김재인! 오! 또 뺏어, 또 뺏어. 리원이 또 뛰어. 어이, 뭐야. 잠깐 살살해! 오! <laughs> 김재인 뺏어야 돼, 김재인! 김재인 뛰어서 뺏어, 빨리. 박소연 드리블! 드리블! 그렇지. 그렇지! 옹? 최보나 앞으로 드리블 좀 해.
못돼요.
오, 하주 대박이야. 뭐야, 뭐야, 너. <laughs>
원장님.
어이, 뭐야. <laughs>
나 오늘 태권도.
김재인 뛰어야 돼, 김재인! 오! 됐어. 어이구.